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불편한 팔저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팔이 저려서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냥 방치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팔저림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목디스크와 관련이 깊은데요. 오늘은 목디스크로 인한 팔저림을 완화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른 자세 유지입니다. 바른 자세는 척추 건강의 기본입니다. 특히 의자에 앉을 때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턱을 당겨 목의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화면을 눈높이에 맞춰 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과 운동입니다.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팔저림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기울이거나 어깨를 돌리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가벼운 유산소 운동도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팔저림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온찜질과 냉찜질입니다. 찜질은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으로 목과 어깨를 찜질해보세요. 염증이 심할 때는 냉찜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찜질의 온도와 시간은 개인의 상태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베개 선택입니다. 잠자는 자세는 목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에 부담을 주어 팔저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체형에 맞는 적절한 높이의 베개를 선택하고 옆으로 누워 자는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전문의와의 상담입니다. 팔저림 증상이 지속되거나 심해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목디스크가 의심되는 경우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 물리치료, 약물치료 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들을 통해 팔저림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한 일상생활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